오늘 주제가 우크라이나 쟁과 제국주의인데 저는 이제 일단 그 원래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국제 공산주의 운동의 흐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발표하신 주제에 대해서 간단한 코멘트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사실은 이제 그 현재 현재 상황이 대단히 이제 그 아, 일촉즉발의 위험이 Now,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최근 몇년 동안 이제 코로나가 있고 코로나 끝나는 시점에 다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years. 딱 터지면서 어, 원래 좌파가 때마다 그냥 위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 위기라는 표현 많이 쓰죠 영어로 하면 제너럴 크라이시스인데 제너럴이 일반적이라는 뜻도 있지만 전면적이다 이런 뜻이 있요 좌파는 항상 항상 위기가 <laughs> 그래서 이제 양치소년이죠. 깔끔하게 이제 해결을 하고, 이렇게 네. 위기를 네. 얻게 만들어야 네. 되는데, 네. 이제 네. 위기다라고 외치기만 하고, 별로 해결을 한게 없기 때문에, 좌파가 네. 네. 이제, 의도하지 않게, 특권 네. 관계 없이 양치 소용이 되는 네. 네. 게, 객관적인 역사다라고 이제 볼 필요가 있고, 현재 정세의 이제 위험성, 저는 위험성은 뭐냐면, 현재 이제 정식 그러니까, 네. 코로나 네. 위기가 이제 보건의 위기인데, 네. 네. 보건의 위기로부터 시작해서, 네. 그게 다시 이제 경제적 위기로 오고 그다음에 이제 정치적 위기로 오고 그다음에 전쟁까지 펼지면서 군사 위기까지 왔으니까 그세계전쟁 뭐 위협성이 당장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전쟁이 상존한 하나의 이제 가능성이 아니라 이제 하나의 현실이 되, 됐다 보니까 이게 삼종사태의 총체적 위기가 만, 맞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폭발, 아직 폭발하 양상은 아닌데 제가 이제 위험하다 느끼는 것은 이제 이런 폭발 직전의 상태가 항상화, 터질듯 말듯 하면서 위기가 어떤 형태로든지간에 좀 종결이 it's 돼야 결되지 아니하고 터질듯 터질듯 하면서 이제 늘, 늘어지는 거죠. 그럼 결국 it's 그 피해는 노동자 really. 민중의 이제 피해로 온다는 거죠. 그런데. 어, 자국의 어떤 정부나 부르주직 또는 제국주의자들이 so far, 우리를 or 위해서 or 그걸 해결해 줄 리는 없는 거예요 이미 자기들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위기 상황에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근 그런데 그에 yeah. 비하면 사실 우리의 상태 같은 경우는 대단히 또 문제가 많죠. 음. 그러니까 코로나, 그러니까 포스트, 포스트 n 아, we also have some. The Corona, the Postcorona, the Postcorona, the 조 o 할수 있는 r 음, 세력을 형성하지 못하는 거죠. r 장 얘기해서. 민영들에게또 o r o n 에게 이렇게 갈수 있다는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o <모레이션> 특히 이제 우라이나 전쟁 같은 <모레이션> 경우는 제가 이제 지 봐야 되는 게 현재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제가 관심 있는 포인트는 뭐냐면 반전 운동이 실패했던. 우리가 이제 역사를 거슬러 봤을 때일차 대전 역시도 반전 운동이 이제 실패고 거기에 있는 이 <laughs> 전쟁을 주도한 부르주아지나 제국주의 정부들 외에도, 외에도 사실은 좌파운동에서는 삼민주의 지도부가 이제 배신을 해서 자국정부 지지로 돌아서면서 전쟁의 공범이 된 거죠. 공범이 된 점수가 <laughs> 있는 거고. 2000년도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20세기 후반 같은 경우에는 20, 1960년대 베트남 반전 운동은 우리가 이기면 이기 그러니까 그, 베트남 민족 해방 운동의 승리를 이기로 했지만 국제 반전 운동이 <laughs> 베트남 혁명에 네. 네. 베트남 민족 해방 운동의 승리를 가져올 수올수 있도록 하는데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2004년도에 2004년에 이제 이라크 전쟁을 앞두고 벌어졌던 반전 운동. 물론 이제 2004년 반전 운동은 그러니까 이라크 전쟁을 막지는 못했죠. 전쟁을 막지는 못했지만 당시 에 2004년 0월 15일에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반동시적으로 벌어진 반전 시위에 추산하 약이 0만원 무시한 거였으니까. 이런 이제 동어 또는 투자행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큰반전운 그 반전, 그 반전 평화운동에 어떤 모범이라고 할수 있는 그런 것들에 비하면. 이라크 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반전운동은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된다는 방식을 갖고 있음에도 불, 불구하고 편하게 길을 발견하게 되고, 지금 다 우리도 쓰고, 그냥 구경만 한 거예요. 방관제가 어버렸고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되살릴 수 있는 계기도 못 잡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Uh, um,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 주체로 봤을 때는, 주체로 봤을 때는 뭐 거시로 보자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노동 운동, 노동 계급 운동, in 네, 자기의 이제 현재 상태 를 지키기도 버거운 그런 상태, so 네, 초행 운동 또는 이 노동 계급의 이제 대중 right. 운동과 결합해서 그들을 급진화하고 oh. 행방했던 그 좌파. 혁명의 좌파들도 굉장히 약화되어 있는 것이 또 현실이죠. Movement, is, 그래서 이제 실제로 보면 국제공산주의운동을 역사적으로 거슬러 보자면 공산주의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2017년 러시아명부터 시작된 거고 러시1혁명에서 1차 대전 시기까지는 퍼밍테른이라고 so 하는 국들적인 네트워크에 의해서 There was a named 새로운 걸 창출해낸 것, 창조해낸 것, 다 땅바로 흩어져 있던 운동들을 공산주의라는 깃발을 가지고, 1 0한명의 권위와 미래 사회의 비전으로서의 공산주의의 대처를 해서 제국주의 중심국만이 아니라 선진 자본의 국가를 과 더불어서 이제 식민지, 반식민지에서 도 a 그 c 해방 n g i 이끌어가는 갈수 있는 중심적 g k o n 공산주의 운동 n a 죠그 a l s u a 차 d 전 a m u e l and s a m u e 주의 n d Samuel, and Samuel, and 9이 m u 9 l 99년 시기에 um, 소련 체제가 이제 무너지면서 무너지면서 1991, 이제 네, 자본주의에 대해서 가장 큰 위협이 사라진 거죠. 그 시기 이후로 같이 저희가 30년 이상 아, 살아온 과정인데 처음에는 이제 위협이 없어졌으니까 자본주의가 종전 어, 승리를 거뒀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지만 사실은 Because 그 이후에 신자주의 3 0년 역사 속에서 최근에는 이제 굉장히, 어, 특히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경제 겪으면서 어, 세계화가 끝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결국은 자본이 다체도 위기가 없는데, 이, 근데 이제 거기에 저항했던 세력들이 지금은 이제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파편화되어 <laughs> 파편화돼 있고, 싸울 수 있는 이제 내적 구조가 없는 그런 상태에약화 j o g a n a 그래서 a 이 t h a n g 서 e Ron Yakoda. Our g l o b a l i z 는 t i o n is again the people t h e people 두 분이 오신 in the 어, 어, 그러니까 그리스 출신이고 영국에 살고 계신데 그리스 공산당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k k 라고 해서 굉장히 강한 공산당이고 그 다음에 그리스 역사는 한국 역사부 비슷해가지고 평청 탄압을 받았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가지고 yes. 내전을 겪기도 했었고 <laughs> 유방 귀환 시기에 내전을 겪기도 했었고. <laughs> 이게 이제 예, 소련과 이제 그 나토가 나누는 그 거기에서 이제 빠지는 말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공작한 게임을 했으면 그리스 혁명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스하고 이탈리아가. 1 9 4 5년에 yep. 한국도 마찬가지로 조선도 그사십년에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아, 자주적으로 혁명할 수 있었던 조건인데 이제 이게 판이 커지다 보니까 국제적 요소가 작동하는 거죠. 미국적으로는 그러니까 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도 1945년에서 이제 50년까지의 과정에서 어, 어, 북, 어, 절반의 혁명을 한 거죠. 절반의 혁명, 19... 그 혁명은 사실은 혁명을 안한 것과 같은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 가지 그다음에 혁명을 하지 못한 남한 같은 경우는 그 yeah. 방공파시스트의 국가가 된 Korea, 거죠. Yeah. 저희 세대는 we 그런 방공파시스트 국가에서, 국가에서 그들과 싸워서 the... 대충, 대충 the... 저... 외형상민주주의 비스무리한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를 결합한 이제 시스템을 갖춘 게제서의 역사인데 그런 역사라도 so 공유하는 면이 많이 been, 있습니다. 많이 it's 있는데 people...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국제공산주의 <laughs> 운동의 역사는 어, 유럽이 중심이었거든요. 러시아 공유로 동유럽 러시아와 공유로에 있었지만 소 t 같은 경우는 프랑스 공산당과 이제 이탈리아 f r 당이대중정당 a n c e 그 다음에 우리나 r a 체 c e France, 에서 정당으로서 가장 큰 정당, 가장 많은 당원을 r a 고 c e f r a n 한 그런 정당 n c e f r a n 거든요 그런 소련 해체 이후에 에, 이탈리아 공산당은 해체를 했어요. 해체를 했고 the... 이제 그들이 공산당이 첫 번째는 사민당으로 그 다음에 다시는 다음에 민주당으로 해서 공산주의자들이 자유주의자로 전락하는 과정들이 지난 30년 동안 일어났던 so, 프랑스 공산은 아직 남아있지만, 남아있지만 과거에, 가졌던, 과거에 가졌던 대중적 기반이라든지 정책 영향을 력 거의 상실하고 최근에 연금개혁 반대 통파업 채까지라든지 그 대중투쟁 속에서 좌파노총의 어, 세제트가 중심적 역할을 했지만 과거에 이제 공산당과 생전 가졌던 그런 연계, 역사를 France, 연계는 yeah. 없었는데 <laughs> 이것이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well. 현주소라는 걸알수 있는 거고. Yeah. 그다음에 영국 같은 경우는 yeah. 영국은 뭐 공산당이 어 코인스파티업 그레이트 브리튼이라고 해서 CPGB라고 부르는데 CPGB가 맡은 대중정당은 못 됐어요. It 영국에서 대규모 노동당이 있는데, 노동당은 이제 노동조합이 집단으로서 가입하면서 그러니까 당에 개인으로 가입할 한수있 적은 것에 비해서는 영국이 노동조합이 뭐 많았을 때 거의 천만 명에 육박하는 노동조합을 가진 당이었다. So 그리고 이제 정권도 여러 개있었그 어, 속에서 사실 영국 공산당은 굉장히 그, 노동운동에서는 강력한 노동운동의 좌파로서의 강력한 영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so in work 이제 소련이 해체되면서 이제 거기도 이제 해산을 해버리면 역사적, 공산주의 블록은 사라지고, 그전에 이제 so, 그이 과정에 맺힌 비판적인 공산주의자들이 소규모 는당에공존를 하고 있다. 이분들은 그 그들이한평명을 포기하지 않 So 어, 데 지금 저 한국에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웃음> 한국에 가다 <laughs> 얘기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까 흥미롭게 들었던 거는 그러니까 그리스가 이제 이 그리스와 제국주의 관계 저희도 이제 년대에 이제 학생들이 급진화 되면서 이제 in 처음에는 반공 원래 다 여기 들 사람들 원래 한국에서 다 반공 비율이었어 어렵습니다. <laughs> 공산당이 나때려잡아야 된다고 생각 그렇게 교육을 받고 큰 we 세대에서 세대 사회 네. 사회의 모습을 보게 되고 어, 역사를 보게 되면서 but 이제 가 있고 공산주의도 있고 아직까지 국가의 모든 사람들이 보고 <laughs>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팔 년대 저희가 이제 그 mm -hmm. 한국 사회의 이제 사회구성체 소셜 형성에 9 그다음에 그에 거 따른 형의 성격에 대한 좀 논쟁을 가졌을 때 there was a discussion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그때 나온 입장 중에 하나가 이제 so, 한국이 아 제국주의다. South is a 아, 아 제국주의라는 주장이 하나 있었고요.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그냥 비주류 입장 중이었는데 한 30년 이제 지나고 나니까 진짜 years, 한국이 아 제국주의가 돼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제국주의 정의를 가지고 볼 때는 이제 물론 그러니까 이제 한국은 이제 제국주의로서의 뭐 아제국주의로서의 어떤 정치적 영향이나 군사적 영향은 제로죠. 그건 없어요. 그러나 그 자본주의적 측면에서 경제 측면에서는, But in terms of 음, aspect, 제국주의 aspect, 적 측면에서는 제국주의적 독점 자본 그게 한국 의 자본주의하고 큰 틀은 대표적 삼성이나 현대 같은 경우에 example, 현대. 과거에는 이제 우리는 그냥 재벌 기업 국내 노동자들을 h 취하고 탄압하는 국내 독점 자본으로 생각했지만 이미 이들은 현재는 r e a n Korean. k 로 한국만이 아니라 여러 But 나라 o r e a n k o r e 는 n Korean. Korean. k o r e 하 n k o r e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세대의 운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어서 겪으면서 그 일종의 이제 우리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말하지 않기로 한 침묵의 합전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삼성 현대를 초급자 국정자국으로 타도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다. 그것도 말을 전혀 하지 않았고. Less, not a 삼성 요거 많이 해야 문제 있고 저저저 뭐야 이 많은 얘기를 하지만 삼성은 소국적 독점자거든요 <laughs> 심지어 현, 현재 오늘 책을 보니까 삼성의 매출이 Samsung, 남한 정부의 예, 예산하고 거의 같은 수준에접근 했다고 보고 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가 is 옛날 국가 속에 송장하고 있는 국가 속에 국가 위에 분리하는 <laughs> 국가를 국가 위에 분리하는 so 그런 실체가 어, 아, 돼버리고 버린... 이런 것에 대한 이제 그 우리 이제 남한 공산주의자 또는 사회주의자 또는 좌파들의 인식과 대응은 대단히 이제 불철사 <laughs> 대단히 나이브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사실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데 뭐 간단하게 말씀만 드리면. The regarding the war in Ukraine. 푸틴이 전쟁을 일으는 이상 우리는 배경을 알고서 있지만, 푸틴 배경을 설명이 굉장히 힘들다. Although we know the b a c k g r o u n d but. 이이 정도 사실은 우리가 비슷한 예가 있는데, 한국 전쟁. 1 9 5 0년년에서육0년도에 한국 전쟁때 시작한 게 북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스토리아 남한에서 그두작차작은참 하락 없는거죠. 그런 것이 이제 남한의 민중들을 이제 국제하는 그런 것갖 자꾸 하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참 남한에서는 yeah, 그 논리를 대중적으로 설명하기가는 대단히 어렵다. 이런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동북아시아에 있기 때문에 네, 그 중국 문제 같은 경우도 좀 특수성이 있어요 역사적으로 논쟁이 있죠 그 과연 이제 그 한국 또는 이제 조선이 중국의 그러니까 지금 저 중국의 이제 소고농 네셔널시스트, 중국 o and t 느냐 m o 중국 a y Joe. I u n d e r s t a n 국 this 자들은 조선은 항상 식민지였다라고 주장하지. The... 그러다 보니까 the 이제 the 중국에 대한 여론은 뭐 현재 80% 반중이잖아. 대단히 안 좋은 거야. 80%가 이제 안티 차이나니까. 그 돌아보면 냉전에 기해서 이제 중국이 한국에게 제국주의가 아니었던 시기는. 1949년 so 중국혁명을 성공해서, 응소평이 개혁개혁을 <laughs> 하기 전까지 그 시기에는 중국은 최소한 전환계였고 제국도 아니었던 시기로 하는 거고 어, 물론 저뭐 개혁개방 직후까지는 그렇지 않았긴 하지만 음. 현재로서는 어, 한국 사람들 일반 대중들의 정서에서 중국 제국주의라는 논리. 저는 뭐 그러니까 중국이 경제이 커지긴 했지만은 아직도 어, 그러니까 제국주의로서 정치 군사력을 그 경제, 아, 경제적 영향력을 경제력에 비례한 정도로 행사하지 않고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제국주의로서 약간의 이제 겨, 아직까지는. 거기에 뭐 미치고 있다라고 보지만, no 보지만 일반 대중들의 관점에서는 거의 모든 면에서 이제 그 중국을 제국지로 보는데 대해서 수하고 용 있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Uh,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이제 지금 현재 국면이 뭐 저희가 어, 이 투쟁을 하고 싶지 않아서 아니라 <laughs> 이 문제들은 이그 어, 유럽이나 다른데와는 다른, 대항, 다른 이제 한국 상황에 역사적 어, 어떤 특성들이 있는 그런 상황이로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한 야될 것은 뭐냐면 사실은 한국은동에 서반제한국 그 운동에서 이하다반얘기하중요 하지만 얘제하반제 하지만 실제로 이제 네, 반스팀쟁빠졌어 운동에 이제 스 사람들과 함께 한 사람들과 함께 한사람 <laughs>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이제 그 남한의 민족주의가 강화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그 소위 한류라고 하는 것을 <laughs> 하면서 소프트 파워 또는 이제 문화적 민족주의 문화적 제국주의로 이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스스로 생각 해야 된다고. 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i s Griffin, Jacob, Jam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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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i l m i 우리는 사실 굉장히 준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주된 관심들은 지금 이 너무 그러니까 내년에 있는 총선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쏠려서 실제로 우리 이제 노동동이나 운파운동들이 지금 중심을 못 잡고 있다. 그런 위치에 이제 굉장 이상